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하루 세 끼 식사 중 단 한 끼라도 밥 없이 보낸 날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마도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물거나 아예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서 밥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한 끼 식사를 넘어 삶의 중심이자 에너지를 주는 가장 중요한 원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하얀 쌀밥은 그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하게 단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찾는 국민 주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갓 지어 윤기가 흐르는 따끈한 쌀밥은 보기만 해도 식욕을 돋우고 어떤 반찬과도 훌륭한 조화를 이루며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처럼 익숙하고 당연하게 여겨왔던 백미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과연 이 새하얀 쌀밥이 우리의 건강에 정말 최선의 선택일까요? 현대 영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조금 복잡하고 때로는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백미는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구매하는 대부분의 쌀을 의미하며 이는 도정이라는 정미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벼의 겉껍질인 왕겨는 물론 영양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쌀겨층과 배아가 모두 제거됩니다. 쌀의 가장 바깥 부분인 왕겨는 섭취하지 못하는 부분이므로 당연히 제거되지만 그 안쪽에 위치한 쌀겨와 배아는 쌀이 가진 대부분의 영양소를 품고 있는 핵심 부분입니다. 쌀겨층에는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미네랄이 풍부하며 배아에는 생명활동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비타민 E, 감마오리자놀, 항산화 물질 등이 고도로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귀중한 영양소들이 사라지고 나면 결국 백미는 쌀의 알맹이라고 할 수 있는 배유 부분만 남게 됩니다. 이 배유의 주성분은 바로 탄수화물 중에서도 전분입니다. 백미는 이처럼 영양적으로 중요한 껍질과 배아 부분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깨끗하고 부드러우며 소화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치명적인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즉, 식이섬유는 물론이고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등 다양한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 B1, B2, B6 등의 비타민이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백미가 영양의 껍질을 벗겨버린 정제 탄수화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영양학적인 측면에서 정제 탄수화물은 영양 밀도가 매우 낮습니다. 사실상 백미는 영양 구성면에서 우리가 흔히 건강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흰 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떡, 그리고 즉석 라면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부 가공식품보다 영양면에서는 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정제 탄수화물의 특징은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된다는 점입니다. 백미를 섭취하면 소화 과정이 매우 짧아 포도당으로 빠르게 분해되고 이는 혈액 속으로 급격하게 유입되어 혈당 수치를 순식간에 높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되는데, 이러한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췌장에 부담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세포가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며, 이는 체내 지방 축적을 촉진하고 궁극적으로 비만, 제2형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과 같은 만성 대사질환의 위험을 현저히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이 백미가 단순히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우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를 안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우리 몸에 그리 이롭지 않을 수 있는 백미 대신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의 종류를 바꾼다면 우리 몸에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함께 탐색할 핵심 주제입니다. 단순히 식단의 한 부분을 바꾸는 것을 넘어 밥을 바꾼다는 행위는 우리 몸의 대사 구조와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엔진 오일을 새 오일로 교체하여 자동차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도 어떤 연료를 공급하느냐에 따라 기능과 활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백미가 아닌 현미나 다양한 잡곡을 섞은 잡곡밥을 섭취하라고 권유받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통곡물의 이점에 대해 이미 충분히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현미는 너무 거칠어서 씹기 힘들다, 소화가 잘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하다, 백미처럼 부드러운 맛이 없고 푸석해서 맛이 없다와 같은 이유를 들며 쉽게 포기하곤 합니다. 이처럼 익숙하지 않은 식감과 맛 때문에 현미밥을 멀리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현미의 진정한 가치와 효능은 이러한 표면적인 불편함 뒤에 숨겨진 그야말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현미는 도정 과정에서 왕겨만 벗겨내고 쌀겨층과 배아가 그대로 보존된 쌀입니다. 이 쌀겨층과 배아에는 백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혹은 극히 미미하게만 남아있는 수많은 영양소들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현미에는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 B1, B, B6, 나이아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만성피로 해소와 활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또한 장 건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식이섬유는 백미의 몇 배에 달하는 양이 들어있어 변비 예방 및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수행합니다. 이 외에도 뼈 건강에 중요한 마그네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는 칼륨, 면역력 증진에 기여하는 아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셀레늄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으로는 항산화 물질인 감마오리자놀과 페룰산이 있습니다. 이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어 암 예방, 노화 방지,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폭넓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현미는 단순한 탄수화물 공급원을 넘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들을 고루 갖춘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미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여러 면에서 우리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첫째, 식이섬유는 위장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불필요한 과식을 줄이고 식사 사이에 간식을 찾는 습관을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백미밥을 먹고 나면 금방 배가 고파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이는 백미의 소화 흡수율이 높아 혈당이 빠르게 올랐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지면서 허기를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면 현미밥은 식이섬유 덕분에 이러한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완화하여 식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현미밥은 백미보다 소화가 천천히 진행됩니다. 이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면 인슐린 분비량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인슐린 저항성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이 에너지를 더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므로 식사 후 갑작스러운 피로감이나 졸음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즉, 현미밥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똑똑한 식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포만감 유지와 혈당 조절 능력 덕분에 현미밥은 체중 관리와 제2형 당뇨병 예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식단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체지방 축적을 막고 혈당 건강을 지키는데 현미만큼 좋은 동반자는 찾기 어렵습니다. 현미와 같은 통곡물의 효능은 이미 수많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적으로 저명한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 수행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제, 탄수화물 백미, 흰빵 등을 주로 섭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통곡물 현미, 통밀 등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무려 30% 이상 현저하게 낮아졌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통곡물 섭취가 혈당 조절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명확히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또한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도 매일 꾸준히 잡곡밥을 섭취한 그룹이 백미만을 섭취한 그룹에 비해 혈중 총 콜레스테롤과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으며 체지방률 또한 현저히 낮아졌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밥의 종류를 바꿨을 뿐인데 우리 몸의 지질 대사와 체성분 구성에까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통곡물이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만성질환 예방과 건강 증진에 매우 강력한 효과를 가진 기능성 식품으로 접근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건강상의 이점을 알면서도 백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매우 단순합니다. 현미는 백미에 비해 식감이 거칠고 찰기가 적으며 소화가 느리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분들이 현미밥을 시도했다가 얼마 못 가 포기하고 다시 백미로 돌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편함은 사실 적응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우리 몸은 매우 뛰어난 적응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백미 위주의 부드러운 식단에 익숙해져 있던 몸이 갑자기 식이섬유가 풍부한 통곡물 위주의 식단으로 바뀌면 처음에는 소화효소의 구성이나 장내 미생물 환경이 새로운 음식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불편함, 예를 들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초기 반응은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2주에서 3주 정도만 꾸준히 현미나 잡곡밥을 섭취하면 우리 몸의 장내 미생물 환경이 점차 변화하고 식이섬유를 분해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뇌와 소화기관이 새로운 식감과 소화 과정에 익숙해지면서 점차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즉, 처음에 겪는 불편함은 몸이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일시적인 적응 반응일 뿐이며, 이를 이겨내면 장기적인 건강상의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현미와 잡곡은 단순히 밥의 재료를 넘어 우리 몸의 혈관 청소부이자 노화방지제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현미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흡착하여 체외로 배설을 촉진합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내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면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지는데, 현미밥은 이러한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방패가 되어줍니다. 또한 현미에 다량 포함된 항산화 성분인 페룰산과 감마오리자놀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노화의 주범이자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세포의 산화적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며 전반적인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작용을 통해 현미밥은 단순한 에너지원이 아닌 적극적으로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고 질병을 예방하는 기능성 식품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결국 백미밥이 당장 배를 채우는 만족감을 주는 밥이라면 현미밥은 장기적으로 우리 몸을 살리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진정한 의미의 생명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건강에 좋다고 해서 오늘부터 당장 백미를 완전히 끊고 현미밥만 먹으라고 강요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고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과 점진적 변화입니다. 급진적인 식단 변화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쉽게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명한 접근 방식은 우리 몸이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백미와 현미를 약 7:3 비율로 섞어 밥을 지어 먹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현미의 거친 식감에 서서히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2에서 3주 정도 7:3 비율에 적응한 후에는 점차 현미의 비율을 늘려 5:5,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3:7이나 100% 현미밥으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현미만으로 식감이 너무 부담스럽다면 다양한 잡곡을 함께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귀리, 보리, 흑미, 기장, 수수 등은 각각 독특한 식감과 풍미, 그리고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밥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인 측면에서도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찰기가 있는 찹쌀이나 흑미를 소량 섞으면 현미밥의 푸석함을 줄이고 쫀득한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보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흑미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색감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잡곡을 활용하면 매일 먹는 밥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밥은 단순히 배고픔을 채우기 위한 탄수화물 덩어리가 아닙니다. 밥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이며 장기적인 건강을 결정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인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백미밥 대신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면서 놀라운 건강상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들려오는 긍정적인 변화 중 하나는 고질적인 변비가 개선되었다는 후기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완만하게 유지되면서 식곤증이 줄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고르게 유지되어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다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안정성은 집중력 향상과 기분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피부 트러블이 줄고 피부 톤이 맑아졌다는 후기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체중 감량을 위해 특별히 엄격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밥을 바꾸는 작은 변화만으로 자연스럽게 체중이 서서히 줄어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현미밥의 높은 포만감과 안정적인 혈당 조절 기능이 과식을 방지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이처럼 백미에서 현미로 전환하는 단 하나의 식단 변화가 우리의 소화기 건강, 혈당 조절 능력, 에너지 레벨, 피부 상태, 그리고 체중 관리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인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은 정말이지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 하나, 밥의 질을 현명하게 바꾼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마주하는 밥 한 공기. 그저 익숙하고 당연하게 여겨왔던 그 한 공기 한 공기가 모여 우리의 하루를 만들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몸을 만듭니다. 밥은 단순히 배고픔을 일시적으로 채워주는 음식이 아닙니다. 밥은 우리 몸이 건강하게 기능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기반이자 필수적인 영양소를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원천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어떤 밥을 선택하느냐가 결국 우리의 건강과 활력, 그리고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익숙한 백미밥 대신 영양 가득한 현미나 다양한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처음 며칠 또는 몇 주 동안은 다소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참고 꾸준히 섭취하다 보면 머지않아 여러분의 몸이 먼저 그 긍정적인 변화를 분명하게 감지하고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혈당 수치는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이고 장 건강은 놀랍도록 개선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체중은 자연스럽게 조절될 것이며 하루 종일 샘솟는 에너지를 통해 활기찬 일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밥을 바꾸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삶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아주 작은 변화가 때로는 가장 크고 의미 있는 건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식탁에서 밥의 종류를 현미나 잡곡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의 몸과 삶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방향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하고 현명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작은 선택이 가져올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